여러분, 4번 보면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인데요. 일단 문제를 풀기 전에 저는 skipping이라는 걸 합니다. Skip이라고 하는 건 무슨 말이냐면 위에서 아래로 쭉 내려다 본다는 거죠. 이 지문에서는요. 2021년 6월, 이 더럽게 쉬웠네. 일단 이 지문에서는요. 힌트가 될 만한 것이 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뭐냐면 therefore예요. Therefore는 뜻이 뭐예요? 그러므로죠. 이 그러므로는 앞에 이제 여러 가지 이유들이나 전제 조건들을 깔고 그 다음에 뭔가 결론으로 향해 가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제 눈을 지금 강타하고 있는 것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왜 그럴까요? 네, 맞습니다. 명령문이에요. 명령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 부분만 보고 문제를 풀어라 라고 강의하시는 온라인 선생님들이 있고요. 학원 강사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저도 소시적에는, 젊었을 때에는 그런 식으로 빨리 야, 이거 봐, 이거 봐, 정답 뭐겠어? 이거지? 쉽잖아. 그리고 막 넘겼습니다. 그런데요, 고등학교 3학년을 집중적으로 가르치다 보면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이런 식으로 명령문만 딱 읽어서 정답 나오게끔 하는 교육과정평가원의 문제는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물론 1학년은 그렇게 커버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나쁜 습관이에요. 빠르고 정확하게 해석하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물론 해석하면서 이 부분은 더 정확하게 보겠지만 무슨 말인지 알죠? 쭉 읽다 여기 힘을 더 주는 것뿐이죠. 앞을 그렇다고 뒤를 그렇다고 그냥 넘어가 버려라 이 얘기는 아니에요. 때때로 you feel, 너는 느껴. 뭘 느껴? 필요성을 느껴. 어떤 필요성? 피할 필요성, something. 무언가를 말이죠. 그 무언가는 어떤 거예요? 이끌어갈. 무엇으로? 성공으로. Out of discomfort. 자, 불편한 중에서 이랬습니다. 여러분, 일단 좀 이따가 요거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Out of discomfort. 계속 봅니다. Maybe you are avoiding. 너는 아마도 피하고 있을 거야. 무엇을? 추가적인 일을. Because 왜냐하면 you are tired. 너가 피곤함을 느끼기 때문에. You are actively shutting out stress. 너는 shut out. 완전히 차단하다. 즉, 너는 활발하게 완전히 차단하고 있어. Success를, 성공을. Because 왜냐하면 you want to avoid. 너가 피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뭘 피하기를 원해? Being uncomfortable. 불편해지는 것을 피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지금 뭐예요? 너 훈계하는 거죠? 야, 너 성공으로 가는 건 네가 셧다운하고 있어. 에휴, 쯔쯔쯔. 왜 그런지 알아? 귀차니즘 때문이야. 뭐 이런 거지. 불편해지는 걸 피하기를 원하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성공 못하고 공부 못하는 거야. 쯔쯔쯔. 공부 잘하고, 아, 왜 이러니? 내 감정이 이입돼서. 공부하고 성공하고 싶니? 니네? 불편함을 감수해 이것들아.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쵸? Therefore, 그러므로 overcoming your instinct. 뭐 하는 거? 극복하는 거. 무엇을 극복하는 거? 너의 instinct, 본능을 극복하는 거. 뭐 하고자 하는 본능이죠? To avoid uncomfortable things at first. 처음에 불편한 것들을 피하려고 하는 그 너의 본능을 극복하는 것이 is essential. 필수적입니다. 이렇게 됐어요. 잠깐만, 방금 전에 읽은 거 보니까 극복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라고 얘기했잖아. 그럼 우리가 지금 집중해야 되는 단어는 뭐냐면 사실 필수적입니다야. 그쵸? important와 똑같은 거야. 이런 단어들은 사소한 단어들이지만 더 집중해서 봐야지. 구체적으로 명령문 try ing. 여러분, try ing, try to 부정사 구별하는 법 모르시는 분들 있을걸요? 다시 try to 부정사, try ing 중학교 때 제대로 배우신 분들은 아십니다. 하지만 try ing가 시험 삼아 ing 한번 해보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 거 놓치시는 분들도 있어요. 꼭 기억하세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out of discomfort와 함께 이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험 삼아 한번 시도해봐라 하는 것을 new things, 새로운 것을 이렇게 되죠. Outside of your comfort zone, 너의 comfort zone 밖으로 말이죠. Change is always uncomfortable. 변화는 항상 불편합니다. 하지만 it is key. 그것은 핵심이에요. It 가짜 주어. To 아, 잠깐만 잠깐만, 가짜 주어 아니다. It은 여기서 change다. 완전히 나 속았네. Change가 it입니다. 변화는 핵심이에요. 근데 뭐로의 변화죠? 내 comfort zone 밖으로 나가는 변화입니다. 오케이? 이것은 핵심이에요. 무엇을 향한 핵심이죠? To doing things differently. 자, 다르게 여러 가지 것들을 하는 것을 향한 핵심입니다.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발견하기 위해서. 뭘 발견해? That magical formula for success라고 했어.
그와 같은 마법의 공식, 성공을 향한 마법의 공식을 발견하기 위해서. 여기서 that이 세모가 아니네요. 그냥 그와 같은 이란 뜻이네요. 그와 같은 마법의 공식, 성공에 대한 이것을 찾기 위해서. 자, 빠르게 설명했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께 이제 문법적으로 아니 어휘적으로 설명할 거 되게 중요한 거 많아요. 지금 여기서 이거 질문 잘 해주셨습니다. 일단 out of discomfort예요. 잠깐만요. 화면을 좀. 우리는 지금 out of discomfort인데요. 여러분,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개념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out of라고 하는 이 표현입니다. 뜻이 여러분이 생각할 땐 무슨 뜻이에요? 한번 그냥 머리를 굴려보세요. 모른다고 내가 가정하고 받아들일게요. 여러분, out of 삐리리리리 무슨 뜻일까요? 어디에? 아, 뭐뭐를 벗어나서. 좋습니다. 어디 어디 밖에죠. 어디 어디를 벗어나서니까. 예를 들면 out of this window, 이 창문 밖에. 그쵸? 물리적인 환경에서는 어디 어디의 밖에, 외부에 이런 뜻입니다. 물리적이죠. 두 번째, 여러분 이런 거 들어봤어요? 수 개념인데요. 예를 들면 9 out of 10 들어본 적 있어요? 이런 표현? 9 out of 10 무슨 뜻일까요? 10개 중에 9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수적 개념이 되면 뜻이 뭐야? 뒤에 거 중에, 뒤에 숫자 중에 앞수예요. 분수처럼. 됐어요? 3 out of 9. 9개 중에 3개. 됐어? 숫자 개념. 자, 보통 이제 이렇게 많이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 번째. 이번에 세 번째는요. out of 추상명사예요. 네? 생겨먹은 게 뭐냐면 out of 다음에 추상명사. 예를 들면 out of love, out of discomfort 이렇게. 야, 불편함, 불편한 물건 아니잖아. 눈에 보이는 거 아니잖아. 추상명사 맞지? Out of love, 사랑, 추상명사 맞지? 이럴 때 out of 얘가 무슨 뜻이냐면 모모의 마음으로 이런 뜻이야.
이게 왜 뭐뭐의 마음으로냐? 자, 일단 예를 들면 너 가려고 하는 학교가 어디지? 신목 여학생들 교복이 치마야? 요즘 치마 아니, 우리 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추리닝이 교복이야. 요즘 그런 학교들 많아. 그냥 추리닝이 교복이야. 그래서 치마가 없어, 학교 교복에. 여자애들이니까 편하지. 아, 뽀대는 안 나. 아, 뭐 뽀대? 아무튼 뭔가 이쁘다 뭐 이런 느낌은 없지만 그래도 편하지. 여학생들 치마 입고 다닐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 종아리가 드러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딱 보니까 어이, 멍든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왜 종아리 멍들었어? 아빠한테 맞았어요. 아니, 왜 맞았는데? 제가 뭘 잘못해갖고 아빠한테 체벌받았어요. 아, 요즘은 부모님한테 체벌받는 아이들이 많이 없지만 옛날에는 그런 경우가 있었죠. 우리 시대만 해도 맞고 자란 세대니까 니네 엄마 아빠 세대만 해도. 그래서 그래? 아이고 저런. 너무, 야, 이거 너무 심하다. 요즘은 이거 가정 이게 폭력 뭐 이런 걸로 했더니 아니에요. 우리 아빠가 저 사랑의 마음으로 때려주신 거예요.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고 쳐봐. 왜 억지야? 너무 억지냐고. 자, 부모님이 자식을 만약에 훈계하시면서 체벌을 하셨어. 근데 그게 사랑의 마음으로야. 그러면 그게 out of love야. 봐. 사랑이 여기에 여기 사랑 담긴 거 보여? 거짓말하고 있어. 씨. 자, 여기 사랑이 담겼다 치자. Out of love. love에서 out. 그러니까 사랑의 마음으로. 이해가? 뭐뭐의 마음으로. 그런데 오늘 여기서 배운 건 뭐였어? Out of discomfort. 불편함의 마음으로. 정리해볼게. 때때로 여러분은 느껴 필요성을, 피할 필요성, 무언가를. 근데 그 무언가가 뭐냐? 이끌어줄 성공으로. 근데 성공으로 이끌어줄 무언가를 피할 필요성을 느껴. 무엇의 마음으로? 불편함의 마음으로. 됐어? Out of 개념 끝까지 기억하세요. 두 번째 제가 설명하려고 하는 건 try ing. 이건 빠르게 정리합니다. 그냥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try는 원래 기본적으로 to 부정사입니다. 그리고 이거의 뜻은 뭡니까? 삐리리 하려 하는 것을 시도하다, 노력하다야. 시도하다 또는 노력하다. 그쵸? 그런데 try ing는 뭐야? 반드시 앞에 가로를 쳐야 돼. 가로를 치고 뭐라고 해야 돼? 시험 삼아 한 번이야.
그 다음에 ing 해보다야. 좀 정확히 정리하자고. 됐어. 요즘 마트에서 시식하는 거 뭐 다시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마트에 가서 한번 드셔보세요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쵸? Try having이야. Try eating. 오케이? 옷 한번 맞는지 입어보는 거, 이런 건 한 번 입어보는 거잖아. 입으려고 기를 쓰는 게 아니잖아. 그쵸? Ing가 좀 특별한 거니까 요것만 따로 기억하시면 된다고요. 뭐 여러분이 몰라서가 아니라 혹시라도 어려운 분들 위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정답 쉽게 갈 수 있죠? 네. 정답 뭐예요? 1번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은 이 4번의 마지막은 여러분 밑에서 세 번째 줄 comfort zone입니다. 들어본 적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는 사람 들어본 적? Comfort zone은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모의고사에서 자주 나오는 어떤 개념인데요. 한국 사람들한테는 친숙하지 않지만 외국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친숙한 표현입니다. Comfort zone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자, 누구에게나 comfort zone은 존재합니다. 누구에게나. Comfort zone은 말 그대로 뭡니까? 편안한 구역이죠. 오케이? 봐봐. 어떤 초등학교 1학년 학생이 있습니다. 왜 그림이 귀여워서 그랬죠? 이 초등학생은요, 덧셈까지는 편안합니다. 이 친구에게 덧셈은 comfort zone이죠. 하지만요, 이 초등학교 1학년 학생한테 마이너스는요, 아직 편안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 친구한테 comfort zone은 이 구역입니다. 그쵸? 하지만 이 친구가 편안한 comfort zone에만 머물러 있으면 이 친구는 발전이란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외국 사람들은 야, 너의 comfort zone을 확장해야 돼. 그러니까 즉 넘어서 가야 돼. 이렇게 학생들한테 얘기합니다. 이렇게 넘어서 가야 돼. 그러면 이 학생의 comfort zone은 어떻게 되는 거야? 확장이 되어지는 거죠. 따라서 어떤 한 개인이 무언가를 배워가는 과정은 comfort zone을 넘어서서 확장해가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공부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사람이 경험하는 것도 comfort zone을 넓혀가는 거죠. 예를 들면 어떤 아이는 말이야. 아빠가 캐나다 사람이고 엄마가 한국 사람이야. 그런데 얘가 초등학교 아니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얘가 혼자 비행기를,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엄마 아빠랑 같이 다니다가 중학교 때 무슨 일이 있어서 캐나다에 살다가 한국에 급하게 들어가야 할 일이 있어서 혼자 비행기를 타고 중학교 1학년 때 넘어왔단 말이야.
얘는 말이야. 대학교 1학년 정도가 되었을 때, 아니야. 그냥 니네 나이가 됐을 때 혼자 비행기표만 끊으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단 말이야. 이미 얘는 대서양 아니구나. 태평양이구나. 태평양을 건너서 캐나다 갔다가 거기 갔다가 다시 왔다가 하는 것 자체가 아무렇지도 않아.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는 거지 뭐 제가 왔다 갔다 하나요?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친구한테는 comfort zone이야. 근데 여러분한테 갑자기 여권과 비행기표 딱 한 다음에 야, 갔다 와. 막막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왜? 여러분에겐 comfort zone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됐어요? Comfort zone이라고 하는 거 구글링에서 comfort zone 치면 다 동그라미밖에 없어요. 동그라미밖에 없습니다. 자, comfort zone 이해했죠? 이렇게 4번 마무리하고요. 우린 다음으로 넘어갑니다.